중국이었나? 동남아였나? 어쨌든 택시를 탔는데 대사관으로 가달라, 코리아 대사관으로 가달라 했는데 이 사람들이 한국 대사관으로 간 거래.
어. 아, 어,
그때 얘기를 하는 거지. 남조선 대사관으로 갔지 뭐야? 막 이러면서 얘기를 하는 거야.
어,
앞에까지 간 거지. 갔는데 깃발이 다르잖아. 근데 그 앞에 그 버쳐선 사람이 있을 거잖아.
어, 어.
그 사람이 어떻게 오셨어요? 그래서 어머 잘못 왔어요. 그랬대. <laughs> 그러니까 아, 네 가세요. 그래서 다시 왔대.
서로 아는 거야?
어,
어, 가끔씩 오나 보다, 북한 사람이.
어. 와, 머리 감고 드라이기도 안 했는데 지금 다 말랐어. 나온 지 한 5분 만에.
나도 안 했어. 어, 진짜 다 말랐네, 거의.
진짜 거의 뭐 아프리카 더위 같은데.
아프리카 못 가봤잖아.
안 못 가보긴 했지. 아, 몰타 정도 더위인 것 같아.
어,
몰타 엄청 덥거든. 겨울에 한 13도, 14도 가고 여름에는 40도. 그래가지고 어떤 날은 일도 안 하고 쉬는 날도 있고 뭐 그렇대. 근데 겨울에 10 몇 도잖아. 10도대잖아.
응.
근데도 막 그때 패딩을 입고 그 사람들은 신이 나서
아, 패딩을 왜 입어? 10도에?
겨울 분위기를 내고 싶은 거지.
와,
아, 그렇게 더운 데서 사는 사람들은 그 정도 추워도 춥다고 느끼나 봐.
야, 10도에 패딩 입는구나. 더위는, 추위는 상대적인 거야.
어. 얼마 전에 엊그젠가 기사가 났더라고.
음, 어떤 뉴스?
뉴스 봤어? 북한 주민 6명 송환한 거.
봤어, 봤어. 우리한테 물어보시는 분들도 있던데, 어떻게 생각하냐고.
어, 우리 채널에다가 물어보는 분들도 있더라고. 근데 지금까지 그렇게 6명을 송환한 건 이례적인 일 아니야?
어떤 의미에서?
인원수가 많아, 일단은.
아, 많다고?
음.
음,
처음에 2명이 먼저 표류됐다고 해야 되나? 국정원에서 조사를 받고 있는데 자기네는 북으로 돌아가겠다고 씻지도 않고 있다고 그런 이야기를 뉴스에서 올해 초반이었던 것 같은데 그때 봤었거든?
음, 음. 맞아. 2, 3월쯤에 그런 뉴스 나왔죠.
그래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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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게 특이한 사람들이네 하고 봤었거든.
밥은 잘 먹고 있다고.
어땠어, 그거 보면서?
주는 걸 아주 최소한만 먹었다 이러면 이해가 좀 더 될 텐데 먹는 건 잘 받아 먹으면서 <laughs> 씻진 않았다 그래서 아, 씻는 거랑 사상이랑은 상관이 없을 것 같은데 <laughs> 라는 생각은 좀 들었지.
음, 아, 근데 이게 기준이 달라서 그런 거 아닐까? 여름에는 그나마 딱히 사우나 없어도 씻는 게 가능하니까 맨날 맨날 집에서 씻었는데 겨울에는 정말 한여름 빼고는 다 그냥 일주일에 하루 정도만 씻었었거든.
어. 그냥 물 나오면 씻어야지.
그래서 그 사람들은 나름 잘 씻는다고 한 게 이제 <laughs> 한국 기준에서 봤을 때는 맨날 맨날 샤워를 안 해?
아,
막 <laughs> 그렇게 느낀 거 아닐까? 모르겠어.
근데 난 그분들의 마음이 이해는 됐어. 한국으로 올 생각이 전혀 없었는데 표류가 돼서 한국에 왔으면은 또 북한에서 세뇌받은 게 있잖아. 배신하도록 자기들을 꼬드길 거라고 이렇게 믿고 있잖아.
음,
근데 만약 그런 사람이라면 이놈들이 나를 또 그치, 그치.
공작하려고? <laughs>
공작하려고 그래서 절대 안 넘어갈 테다라는 마음으로 대응했을 것 같아.
적들의 공작에.
그래서 북한보다 잘 먹고 잘 살고 대우 잘해주고 와보니까 북한에서 얘기한 거랑 또 너무 다르고 세상이 사람 살만하고 이런 거 보면은 바뀌는 게 너무 당연한 거 아닌가라고 쉽게 생각할 수 있지만 한순간에 바뀌지도 않을 뿐더러.
아, 그치. 어. 음, 음. 또 한국의 물정이랑 세상 돌아가는 그걸 잘 모를 수도 있고, 북한 주민 모두가 다 탈북하고 싶어 하는 건 아니잖아.
맞아.
그 중에서도 어떻게 해서든 거기서 살아가려고 하는 사람들도 분명히 있고, 또 이런저런 이유로, 예를 들어서 내가 집안의 가장이야.
음, 그렇지.
고향에 토끼 같은 자식들이 있어. 내가 돌봐주지 않으면 걔네는 어떻게 될지 몰라. 이러면은 정말 또 쉽지는 않은 거잖아. 나 하나 살자고 탈북을 한다는 게. 물론 뭐 내가 이런 말을 한다는 게 면목은 없지만 체면이 안 서긴 하지만 또 가장이라고 했을 땐 다를 거거든, 완전히.
음.
뭐 이런저런 이유로 돌아가고 싶은 마음이 있을 수 있지, 분명히. 그런 사람들을 돌려주는 거는 나는 문제가 없다라고 생각을 해.
본인들이 그렇게 가겠다고 강렬하게 주장하면 그건 당연히 보내줘야지.
그치. 한국행을 막 그렇게 여러 번 시도해서 온 탈북민들도 와서 정착하는 게 많이 힘든데, 아, 나는 원래 한국을 원하지 않았었는데, 한 사람들을 억지로 잡아둬봤자 나중에 어떤 일이 생길지도 모르는 거니까, 그들이 정말로 원한 게 맞았다면, 돌아가기를 원했다면 보내주는 게 나는 문제가 없다라고 생각을 해.
어, 음,
그러고 좀 이해가 안 됐던 게, 그 사람들 가면 죽을 거다.
맞아.
그거는 좀 너무 나간 추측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더라고.
애초에 처벌받을 이유가 없고,
음,
그럼에도 불확실한 곳이 북한이긴 해서 약간의 걱정은 있지만 절대 안 남겠다고 돌아가겠다고 강력하게 주장했으면은 북한 입장에서는 적의 소굴에 갔다가 신념을 버리지 않고 다시 돌아온 뭐 조국의 아들, 딸들 이런 식으로 높이도 그러니까 선전용으로라도 이렇게 높이 대우해주지 처벌할 이유는 없지.
음, 어, 음. 그러니까 뭐 북한도 나름 조사를 하겠지. 정말로 표류당한 게 맞는지 어떤 목적으로 거기 갔던 건 아닌지 조사를 막 뭐 엄청나게 할 거야.
어,
본인들 기준에 뭔가 문제가 없다. 그러고 이 사람들은 진짜 본인들이 원해서 갔던 것도 아니고 갔다가 다시 돌아갈 것을 강력히 주장해서 북한으로 왔다.
음.
이러면은 북한 입장에서 굳이 그 사람들을 죽일 이유가 있나.
그 우리가 어렸을 때도 그런 선례를 들은 게 있잖아.
음, 어, 맞아.
두병산가 그 용화인가 있지? 어.
어, 두병사 영화 있어.
페르돼서 갔다가 남측에서 계속 유혹하고 나무라고 뭐 살기 좋고 막 뭐 미인계도 쓰고 뭐 막 했는데 장군님 품으로 돌아가겠다고 막 아주 강력하게 맞서서 결국엔 승리하고 돌아왔다 이런 식으로 뭐 그런 사례를 들어본 적이 있어서 다시 북쪽으로 송환한 6명이 정말로 강력하게 주장한 게 맞다면 북한 입장에서는 우리가 어렸을 때 들었던 그 사례랑 똑같은 거잖아 사실.
어, 어, 음, 음.
뭐 선전하기 딱 좋지. 그 김정은 원신음의 품으로 다시 돌아왔다 이런 식으로.
3년 전인가? 한번 한 친구가 갔잖아, 코로나 때.
아, 김구명?
어, 갔잖아. 개성 출신인 친구가 갔잖아.
그렇지. 어,
잘 살고 있대. 개성 쪽이랑 연락하는 사람한테 들어보니까.
음,
하물며 여기 한국에 와서 살겠다고 와서 3년 정도 살다가 간 친구야. 근데도 이제 자기 발로 또 찾아왔다고 살려줬대. 그런 친구 같은 경우에는 편하게 살기는 쉽진 않지. 계속 어쨌든 감시하고 어디로 또 새지 않나 막 철저히 뭐 통제하고 그러겠지.
그렇지.
그래도 어쨌든 죽이지는 않았다 그러더라고. 우리 댓글에 그런 글 진짜 많았잖아. 뭐 강제북송 어민 2명 이야기가 되게 많았잖아. 근데 나는 사실 그걸 보면서 굉장히 판단하기가 너무 힘들었어. 왜냐면 살인을 하고 왔다면 한국에 사는 게 마땅하다고 생각하진 않았어. 근데 그 사람들이 살인을 분명히 했는지는 또 모르겠어.
혹시 뭐 그것도 강제로 돌려보내려고 죽였다고 뭐 조작하는 거 아니야?
어,
혹은 뭐 북한에서도 다시 데려오려고 일부러 막 누명을 씌운 거 아니야?
어.
라는 식으로.
아니, 왜냐면 둘이서 16명을 죽였다는 것 자체가 너무 그래서 정말 믿기가 어려웠었거든.
아, 그치. 상식 바뀌긴 하지.
그리고 또 자기도 얘기했듯이 너무 빨리 보냈다라고 했잖아.
사실 지금 뭐 그 관련해 갖고 문재인 정부 때 그 외교 안보 이런 고위 관료들이 쭉 되고 법적으로 선고 받았지.
음,
그 내용을 보면은 결국엔 왜 그렇게 짧게 조사했냐가 또 가장 중요한 문제였던 거더라고.
음, 음,
그러니까 이게 다 절차가 있고 범죄자이냐 아니냐를 떠나서 흉악범인가를 떠나서 당연히 뭐 헌법상 우리 국민이고 그 죄가 있다는 것도 짧은 합동조사로 밝혀지긴 했지만 뭐 준거재판주에 입각해서 철저하게 법적으로 좀 충분히 조사하고 그 죄를 확정해야 되는데 너무 신속하고 빠르게 했다는 것 때문에 빨리 하려다 보니까 직권남용도 있었고 뭐 이런 것들이 문제가 됐던 거지.
음, 음, 음,
나도 처음엔 그 같은 의문이 있었는데 아, 이게 진짜 16명 죽였으면 이거 너무 솔직히 너무 위험한 사람이잖아.
그치.
그렇기도 하고 남북한의 관계가 이게 사실 뭐 <laughs> 한국 입장에서는 저 북한 쪽도 헌법상 대한민국 영토고 북한 주민도 대한민국 국민이다라고 헌법상 되어 있고 실제로 외교나 뭐 안보나 이런 걸로 봤을 때는 북한을 어쨌든 존재하고 지금 50년, 70년 넘게 존속하고 있는 집단이기 때문에 뭐 국가의 한 형태로 볼 수밖에 없잖아.
어, 어, 음, 음,
그래서 북한을 그런 국가의 한 형태로 봤을 때 거기에서 흉악 범죄를 저지르고 삼국으로 도망쳤을 때 북한 입장에서는 내놓으라라고 할 수밖에 없잖아.
음,
그 자국 국민을 그렇게 많이 죽이고 도망갔으니까 한마디로 범죄인 인도를 요구했을 수 있지, 남한에.
음, 음,
그러면 한국에서는 그 요구를 이게 들어줘야 되나? 이게 너무 애매한 거야. 이렇게 현실적으로 봤을 때 북한 국민 저렇게 많이 죽이고 도망친 범죄자를 인도해 달라고 하는데 안 들어주는 것도 또 말이 안 되는 것 같고.
음, 음,
근데 또 헌법상 대한민국 국민이니까 죄가 있든 없든 재판도 받게 하고 이렇게 해야 되지 않냐.
음,
명백하지 않은 것 같긴 해, 확실히.
미국이나 일본은 아직 북한을 국가로 보고 있지 않아. 수교를 안 한 상태고, 한국과 북한도 아직 서로 국가를 보고 있지 않기 때문에 담화 같은 거 하고 거기서 문서가 나올 때 협의서 뭐 이런 걸로 나오는 거지 뭐 조약 이렇게 체결되진 않잖아.
어,
남북한의 관계는 서로는 나라라고 안 보지만 제3자가 남북한을 봤을 때는 각자의 나라라고 생각하는 그 명백하게 해설되기가 어려운 문제인 건 맞는 것 같아. 근데 사실 나중에 그 밝혀졌잖아. 두 명이 강제로 가기 싫어서 이제 털썩 주저앉았는데 끌고 가는 그게 나왔잖아.
맞아. 어,
그걸 볼 때 그렇게 마음이 좋지는 않더라고.
그렇지.
근데 저 사람들이 가면은 분명히 죽을 거는 분명하긴 해. 16명을 살인했다 하면은 그걸로도 죽어 마땅해. 북한에서 죽이는 거잖아.
그건 진짜 희대의 범죄긴 하지.
아직 사형이 남아있기 때문에.
근데 만약 한국에서 받아줬다고 해도 그 죄의 무게 때문에 적어도 수십 년은 복역을 해야 되지 않나?
어, 그렇지.
그의 죄가 정확히 밝혀지면은.
어. 왜냐면 내가 예전에 그런 얘기를 들은 적이 있어. 북한에서 살인을 저지르고 와도 한국에서 다 받아준대.
아,
그 두 명 어민, 북성어민 같은 경우에는 바로 직접 넘어왔잖아. 그래서 좀 언론에도 나고 막 그랬잖아.
아, 그치. 어, 어.
근데 만약 북한에서 살인을 저지르고 상국을 통해서 막 이렇게 오랜 기간 온 사람들은, 그다음에 이렇게 여러 사람들 끼워서 그렇게 온 사람들은 살인을 저지르고 온 걸 알면서도 어떻게든 뭐 다시 보낼 수는 없으니까 그냥 살도록 해준대.
음, 음, 음.
그 얘기를 딱 들었을 때 좀 그건 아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었었거든. 왜냐면 살인을 저질렀는데 여기 와서 과거를 그렇게 세탁하고 살아간다는 게 그 사람이 그럼 과연 여기서 잘 살아갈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이 들기도 했고, 죄를 저지르고 온 사람이랑 죄를 저지르지 않고 온 사람이랑 어떻게 같다고 볼 수가 있지? 뭐 그런 생각이 들었었는데, 만약에 이 사람들이 정말 사람을 죽인 게 맞다라고 한다면 나는 한국에 사는 걸 반기고 싶진 않아. 만약 그 사람들이 받아줬다고 해도.
그 졸속으로 그 사람들을 뭐 일주일도 조사 안 하고 그렇게 후딱 보낸 것도 분명 절차상 어떤 문제가 있고, 그리고 그때 뭐 남북 관계를 좀 개선하고자 하던 상태에서 발생한 사건이라 뭔가 북한 눈치를 본 게 아니냐라는 비판을 피할 수는 없어.
어, 음, 음.
난 그렇게 생각하.
내가 북한에 있을 때도 들었던 이야기 중에 그게 있었어. 5명이 내려왔는데 바다 쪽으로 이제 표류가 돼서 내려왔지.
음,
내려왔는데 셋은 올라가겠다고 했고 둘은 남겠다고 했대.
음,
근데 셋이 당원이었대, 다.
아,
북한 노동당 당원이었던 거지. 그러니까 사람들이 나중에 당원들 다 돌아왔는데 사람들이 그걸 듣고는 당원들이 제일 모조리들이라고 <laughs> 그랬대.
어. 아, 잘한 게 아니고 신념을 지켰다고 칭찬해 주는 게 아니고,
그러니까 이제 남조선 가면 잘 살게 뻔한데 왜 그걸 무슨 당원이고 뭐 나발이고 왜 그걸 다시 오겠다고 하냐 그래서 그렇게 얘기했던 적이 있다고 하더라고. 그래서 이거는 그냥 뜬 소문으로 들었던 거고, 이거는 내가 평양에서 알던 사람들이 해준 이야기인데 이거는 그 사람들이 직접 경험한 걸 나한테 얘기해 준 거야.
약간 웃자고 하는 얘기도 있네.
그래서 이거는 소문이 아니야. 그 사람들이 약간 중국으로도 계속 사업차로 왔다 갔다 하던 사람들이거든.
어,
그래서 여자 둘인데 이제 한 명은 지배인이고 뭐 한 명은 밑에 지배인 밑에 사람인 거지.
어,
근데 중국이었나 동남아였나? 어쨌든 택시를 탔는데 대사관으로 가달라, 코리아 대사관으로 가달라 했는데 이 사람들이 한국 대사관으로 간 거래.
어, 아, 어,
그때 얘기를 하는 거지. 남조선 대사관으로 갔지 뭐야 막 이러면서 얘기를 하는 거야.
어,
앞에까지 간 거지. 갔는데 깃발이 다르잖아. 근데 그 앞에 그 버쳐선 사람이 있을 거잖아.
어, 어.
그 사람이 어떻게 오셨어요? 그래서 어머 잘못 왔어요 그랬대. <laughs> 그러니까 아, 네 가세요. 그래서 다시 왔대.
서로 아는 거야?
어,
어, 가끔씩 오나 보다, 북한 사람이.
어,
<laughs> 어, 가세요도 웃기다. 어, 잘못 왔어요, 가세요.
잘못 왔어요. 아, 가세요. 그래가지고 그렇게 왔다고 그러더라고. 그래서 탈북에 있어서도 강제성을 띠면은 순수한 의도를 잃지 않나. 왜냐면 나도 몰타에서 독일까지 가는 동안 대한민국 대사관에서 우리의 경로를 알고 있었어. 오스트리아 넘어서 독일 갔구나, 독일까지 갔구나, 이걸 알고 있었어. 근데도 그냥 지켜만 봤어. 그러다가 우리가 도와주세요라고 전화를 하니까 바로 도와주러 나와. 만약에 거기서 대한민국 대사관에서 뭐 어떻게든 뭐 무조건 우리로 가야 된다 그랬으면은 좀 약간 신뢰가 떨어졌거나 오히려 좀 반감도 들었을 것 같아. 내 발로 찾아 들어갔기 때문에 대한민국 정말 대단한 나라다라는 생각도 하게 됐고,
그 여차하면 한국에서 납치했다는 얘기 나오지, 그러면.
그래서 그 사람들 돌아가면 죽는다. 그러기 때문에 돌려보내면 안 된다. 이번에 6명 같은 경우에는 그런 얘기들이 나오고 있는데 내가 봤을 때는 죽이진 않는다.
죽을 이유도 없고. 아니, 그 사람들이 본인의 의사로 가겠다는데, 그걸 뭐. 탈북어민 2명 강제 북송했던 것도 올해 초에 그것도 재판 결과가 났잖아.
음, 음, 음,
4명에 대해서 뭐 서훈, 뭐 국정원장이랑 뭐 정의용 두루두루 여러 가지로 기소를 했는데 10개월의 선고유예 그렇게 나왔는데 솜방망이 처벌이라는 얘기도 많고, 판결문 기사를 언제 그때 한 3월인가 봤었는데 길더라고 생각보다.
음, 음,
<laughs> 그리고 인상 깊었던 게 이게 남북한의 문제는 법적으로 설명할 수 없는 복잡하고 뭐 미묘한 뭐 공백과 뭐 그런 관계에 있다.
음,
한마디로 이걸 법으로 다 따져서 옳고 그름을 잘잘못을 따질 수 없는 것들이 있다는 거야.
음, 음,
남북관계에서는 그런 특수성이 있다는 거야.
음,
재판부 쪽에서도 애매했나 보지, 판단하는 게.
음.
직권남용에 대해서는 뭐 따져볼 필요도 없이, 그러니까 너무 빨리 진행이 됐기 때문에 그거는 이게 불법한가 아닌가를 따져볼 여지도 없이 이건 확실하게 문제가 있는 것이고, 다만 이 사람들이 강력범죄를 저질렀기 때문에 또 그건 또 참작할 필요가 있다.
아, 그치. 그건 정말, 어, 그치. 그럼 살인을 저지른 게 맞네.
교차신문도 해보고 다 해봤는데 뭐 자백을 했다고 하더라고. 돌려보내지 않고 대한민국 법원에서 재판을 받게 해. 그럼 몇십 년이나 나와.
어,
최소 20년은 감방에서 복역생활하도 나올 거야.
어,
결과는 그거지. 근데 그렇게 하는 게 법치주의에 맞다. 재판받고 그렇게 복역살, <laughs> 그걸 뭐 권리라고 해야 되는지 모르겠지만 그렇게 하는 게 맞다는 거지.
아,
그런 걸 생략하고 졸속으로 한마디로 법적 판단을 안 받은 거지. 안 받고 그냥 조사 단계에서 해보고 어?
음.
강력범이네? 그럼 돌려보냅시다 하고 돌려보내니까 거기에 대해서 비판받는 거지 지금.
정말 내가 웬만해선 무시하고 싶었는데, 너네도 곧 북송당할 것이다, 이런 글들.
어우, 진짜 똥 싸는 놈들이 있더라고.
<laughs> 무시하고 싶었는데, 이런 주제가 또 있으니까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는 것 같아. 참.
비웃더라. 뭐 대통령 막 그 비하하는 이름을 쓰면서 이제 너 이제 북한 갈 뭐 짐 싸라느니 뭐 어쩌고 해서 그냥.
음. 아니, 그러니까 그건 진짜 정말 그런 불순한 사람들이 있는 것 같아. 어떻게 해도 바뀌지 않는. 아니, 대한민국이 얼마나 대단한 나라인데, 내가 이제 국적을 받은 사람인데, 아니, 그렇게 해서, 민주당 정권 때 그렇게 해서 보낼 것 같으면은, 내가 그 몰타에서부터 봤었거든.
그러게.
평양 시민입니다 하고 이제 평양으로 보내달라고 했던 그 대구 사는 여자분 있잖아.
김련이? 아, 그걸 몰타에서 봤었어?
그날 몰타에서 봤었어. 그 유튜브에 올라온 영상을 틀어줬었어, 우리한테.
오.
그걸 보라고.
아.
이렇게 납치돼서 가는 경우도 있다. 뭐, 갔어도 너네 이렇게 돌아오려고 한다. 막 이런 식으로 교양 차원에서 이제 우리한테 보여줬었는데, 한국 왔는데도 계속 그러고 있더라고.
어.
근데 보내줄 것 같으면 문재인 정권 때 보내줬겠지. <laughs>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직도 못 보냈잖아. 안 보내지. 대한민국 국민인데 이제.
그치. 맞아, 맞아.
국적을 부여받기 전이라면 이 사람의 죄에 따라서 뭐 어떤 문제가 있을지 모르겠지만 국적을 부여받았기 때문에 정권에 따라서 내가 북한으로 간다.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대통령이 뭔데 날 보내. <laughs> 뭐 그게 뭐 윤석열이든 이재명이든 <laughs> 뭔데 날 북한에 보내는데, 대한민국 국민인데. 그 좀, 어,
아니 내가 지금 대한민국 국민인데 북한으로 갈 수나 있는 사람이냐고 내가.
발상이 웃기지.
간다 하면은 정말 몰래
어, 그렇지. 어, 몰래 가야지.
몰래 뭐 갔다 오는 사람들도 있잖아.
어.
갔다 오면 뭐 가면 가는 거지 뭐. 그래서 아, 내가 진짜 오래 살아야겠구나 내가 <laughs> 생각을 했다니까. 정말 오래오래 아주 잘 살아야겠구나 한국에서 그 생각을 했어.
아휴.
내가 아는 언니도 얘기한 게 중국 갔다가도 이제 탈북민들 무슨 문제가 생겨가지고 그런 경우도 있잖아.
음.
그런 경우에도 이 사람이 대한민국 국적을 부여받은 사람인 이다라고 했을 때는 중국에서도 함부로 어쩌지는 못해.
음.
임지연 같은 경우에는 정말 북한 애들이 그 호텔로 강제로 이제 끌어내가지고 그 안에서 자기네가 운영하는 호텔 안에서 그렇게 해버렸기 때문에 중국은 그냥 눈 감아준 거 같아.
기획,
내가 봤을 때는. 중국이 나서서 어떻게 해준 건 아니야.
어,
그럴 위험이 중국에 있는 거지. 만약 중국 공안에 대한민국 국적을 부여받은 탈북민이 잡혔다? 중국도 함부로 어떻게 못해. 왜냐, 이 사람들은 대한민국 국민이기 때문에.
당연하지. 니네 이제 북송될 건데 한번 여기 대해서 말 좀 해봐. 이번에 또 보낸다는데 심지어 뭐 강제 북송 막 이러더라고. 북한 측의 답변을 계속 기다리다가 하도 답변 없으니까 이번에 보낸 건데 뭐 거기에 대해서도 또 뭔가 왜 보내냐 뭐 답변을 또 기다릴 수도 있고 뭐 그거는 이제 좀 의견이 갈릴 텐데 거기에 대해서 우리를 자꾸 또 보려는 듯한 질문들이 좀 있는 것 같더라고요.
저희들의 의견은 그렇습니다.
음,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북한에 갈 일은 없을 것 같아요.
<laughs> 난 9월에 미국 가.
<laughs> 그래?